박진수. 귓가를 스치는 총소리, 쏟아지는 모래 폭풍, 숨이 막힐 듯한 공포. 박진수는 벤치에서 화들짝 놀라 깨어났습니다. 심장은 마구 뛰고 이마에는 식은땀이 흘렀어요. 삼십 년이 지났지만 악몽은 여전히 그를 찾아왔죠. 그는 공원에서 잠시 졸았던 모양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박진수는 군번줄을 어루만지며 주변을 살폈습니다. 엘에이 외곽 윌셔 공원의 평화로운 오후, 그의 유일한 안식처였어요. 진수가 자리에서 일어나 벤치 주변의 잔디 위를 천천히 거닐고 있을 때 건너편에서 한 젊은 여성이 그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블론드 머리의 삼십 대 여성 캐롤린 워커는 고급스러운 애슬레저 차림으로 공원을 산책하던 중이었죠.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무언가를 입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경찰서죠? 이곳 윌셔 공원에 의심스러운 노숙자가 있어요. 아시안 남성인데 벤치에서 잠을 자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네요. 정신이 불안정해 보여요. 공원 안전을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수는 이 모든 상황을 알지 못한 채 다시 벤치로 돌아와 가방에서 책을 꺼냈습니다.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였습니다. 그는 낡은 코트 주머니에서 안경을 꺼내 쓰고 책을 펼쳤죠. 바람에 책장이 넘어가자 진수는 군번줄을 갑자기 움켜잡았습니다. 한순간 다시 전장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타스크포스 브라보.
진수의 입에서 작은 중얼거림이 새어나왔어요. 그는 책에 집중하려 했지만 오늘따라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기 시작했죠. 캐롤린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공원 입구를 향해 걸어가며 도착한 경찰차를 가리켰습니다.
저기요, 경찰관님. 제가 신고했어요. 그 노숙자는 저기 벤치에 있어요.
신입 경찰 존 레이놀즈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막 경찰학교를 졸업한 이십칠 세의 젊은 경관이었죠. 그는 무전기로 확인을 요청한 후 캐롤린에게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시민의식이 투철하시네요. 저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수는 경찰차가 정차하는 소리에 고개를 들어 주변을 살펴보았습니다. 공원은 평소와 다름없이 평화로워 보였지만 뭔가 불길한 예감이 그를 감싸고 있었죠. 그는 책을 천천히 덮고 옆에 놓인 가방을 챙기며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일찍 집에 돌아가는 것이 좋겠어.
젊은 경찰관 한 명이 차에서 내려 주변을 둘러보더니 공원으로 들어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레이놀즈는 무전기로 뭔가를 말하며 공원 안을 둘러보았고 곧 박진수가 앉아있는 방향으로 걸어왔습니다.
진수는 경찰관이 자신을 향해 오는 것을 보고 책을 덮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의아했지만 그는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레이놀즈는 진수 앞에 서서 위에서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 공원에 대한 민원이 들어왔네요.
진수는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주머니를 뒤적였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지갑을 가져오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죠. 평소에는 항상 가지고 다녔지만 오늘은 코트를 바꿔 입는 과정에서 지갑을 놓고 온 것이었습니다.
지갑을 집에 두고 왔습니다.
진수의 서툰 영어에 레이놀즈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지갑이 없다고요?
레이놀즈는 미간을 살짝 찌푸리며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그럼 본인 성함과 생년월일, 거주지 주소를 알려주시겠어요?
박진수는 순간 당황했지만 곧바로 답했습니다.
박진수. 천구백오십팔 년 유월 십칠 일 올림픽 블러바드 근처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그는 영어가 서툴렀지만 최대한 또렷하게 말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레이놀즈는 그의 말투와 불안정한 손동작을 보며 의심을 거두지 못했어요. 경찰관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거주지를 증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까?
진수는 점퍼 안주머니에서 아파트 열쇠를 꺼내 보였습니다. 열쇠고리에는 윌셔 아파트라고 적힌 작은 플라스틱 키태그가 달려 있었죠. 하지만 경찰은 쉽게 수긍하지 않았어요.
정신과 치료를 받고 계십니까?
그 말에 진수는 불쾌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선생님, 이곳에서 소리를 지르고 주변 사람들을 불안하게 했다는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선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진수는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잠깐 졸았을 뿐입니다. 꿈에서, 꿈에서 소리를 냈나 봅니다.
경찰은 서로를 바라보며 무전을 주고받더니 진수에게 차에 동승해 줄 것을 요청했어요.
그냥 저희와 함께 가시죠. 모든 걸 확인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
진수는 자신이 오해받고 있다는 사실에 억울했지만 순순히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서글픔과 피로가 스쳐 지나갔어요. 차 문을 열고 탄 뒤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나라에서 아직도 나는 낯선 사람인가?
진수는 경찰차 뒷좌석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동 중 차 안에서는 어색한 정적만 흘렀죠. 젊은 경찰관 존 레이놀즈는 운전 중에도 가끔 백미러로 진수를 흘긋 바라보며 의심스러운 눈빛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차는 곧 근처 지구대에 도착했습니다. 진수는 안내를 받아 안으로 들어갔고 데스크 앞 의자에 앉아 신원 확인을 기다렸습니다. 한편 경찰관들은 진수의 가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낡은 책들과 오래된 편지, 그리고 한 개의 금속으로 된 군번줄이 있었어요. 레이놀즈가 그걸 들고 물었습니다.
이거 당신 겁니까?
네, 군번줄입니다. 제가 군인이었어요. 오래전에요.
레이놀즈는 의심을 거두지 않은 채 중얼거렸습니다.
군번줄이라고? 요즘 그런 걸로 아무도 증명 못해요.
곧이어 데스크 근무 중이던 중년 경찰관이 태석의 이름을 입력한 후 기록을 검색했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 옆에 Gulf War Veteran이라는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중년 경찰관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레이놀즈를 불렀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분, 걸프전 참전 용사야. 기록 확인됐어.
레이놀즈는 당황한 표정으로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럴 리가요.
확실해. 명예 훈장 수훈자이기도 해. 이건 큰일 될 수 있어.
레이놀즈는 진수를 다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절차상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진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군번줄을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그 손에는 약간의 떨림이 있었죠.
돌아가셔도 됩니다.
중년 경찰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태석은 천천히 일어나 인사를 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밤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기는 차가웠고 도심의 불빛은 그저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는 혼잣말을 하듯 중얼거렸습니다.
삼십 년이 지나도 나는 여전히 설명이 필요하군요.
다음 날 아침 태양이 떠오르기도 전에 진수의 아파트 앞에는 이미 몇몇 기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의 평화로운 일상은 하루아침에 뒤바뀌었죠. 전날 촬영된 영상은 이미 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는 해시태그 진영웅, 해시태그 정의를 위해, 해시태그 박진수 상사 같은 해시태그가 넘쳐났습니다. 사람들은 노인을 모욕한 경찰관에 대한 분노를 표출했고 동시에 그 노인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했죠. 진수는 평소보다 일찍 잠에서 깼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기자들의 모습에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오랫동안 피해왔던 관심의 한가운데 서게 된 것이죠. 진수는 커튼을 닫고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공원에 갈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재빨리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공보관의 목소리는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일상적인 신원 확인 과정에서 발생한 오해이며 인종차별적 의도는 없었습니다. 관련 경찰관에 대한 내부 조사를 진행 중이며 추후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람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참전용사 커뮤니티에서 반응이 뜨거웠어요. 베테랑 단체들은 영상 속 인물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들은 노인이 들고 있던 훈장이 명예 훈장임을 확신했고 그것은 평범한 퇴역군인이 아닌 진정한 영웅임을 의미했습니다. 워싱턴 디씨 펜타곤 국방부 공보실의 책상 위에는 산더미처럼 쌓인 언론 문의가 있었습니다. 모두 한 사람에 대한 것이었죠. 엘에이에서 경찰에게 모욕당한 한국계 미국인 노인, 그의 정체에 대한 질문들이었습니다. 젊은 공보관 레이첼 맥스웰은 모니터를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책상 위에는 영상 속 인물이 들고 있던 훈장의 확대 사진이 놓여 있었죠. 레이첼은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어 이 훈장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명예훈장이야. 미군 최고의 영예인데.
레이첼은 경외심을 담아 중얼거렸습니다. 명예 훈장은 미군이 수여하는 최고의 영예였습니다. 적과의 전투에서 목숨을 아끼지 않은 용맹함과 희생정신을 보인 군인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죠. 그녀는 서둘러 국방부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했습니다. 걸프전 참전 명예 훈장 수훈자, 한국계 미국인, 이름이 박으로 시작하는 사람. 스크린에 한 이름이 나타났습니다. 박진수, 일 등 상사, 특수부대 소속, 천구백구십일 년 훈장 수여. 레이첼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박진수의 군 기록을 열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젊은 시절의 진수는 결연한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은 지금의 노인에게서도 볼 수 있는 강인함과 의지를 담고 있었죠. 그리고 그 아래 빼곡히 적힌 공적 사항들. 레이첼은 숨을 삼키며 읽어내려갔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이라크 바스라 근처에서 적의 기습 공격으로 포위된 중대원 열두 명을 구출하기 위해 단독으로 적진에 침투. 심각한 부상에도 불구하고 모든 대원을 안전지대로 이동시킴. 세 발의 총상을 입고도 임무를 완수. 탁월한 용기와 희생정신으로 미국의 명예를 드높임. 레이첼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진정한 영웅이 경찰에게 모욕을 당한 사건이었죠. 그녀는 즉시 상관인 마이클 컬버슨 대령에게 보고했습니다.
대령님, 박진수라는 이름의 명예훈장 수훈자를 확인했습니다. 걸프전 특수부대 소속이었고 영상 속 인물과 일치합니다. 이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컬버슨 대령은 잠시 레이첼이 가져온 서류를 검토했습니다. 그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엘에이 경찰과 연락해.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알아봐. 그리고 공식 성명을 준비해. 박진수 상사는 우리 국가의 영웅이고 우리는 그의 편에 서야 해.
레이첼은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엘에이 경찰국과 연락을 취하고 국방부의 공식 입장을 준비했습니다. 동시에 진수의 전우들을 찾기 위한 작업도 시작했죠. 만약 그들이 영상 속 인물이 자신들의 전우 박진수임을 확인해 준다면 이 이야기는 더욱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었습니다. 몇 시간 후 엘에이 한인 커뮤니티에서 가장 먼저 반응이 나왔습니다. 영상 속 인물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그분 박진수 상사님 아니에요?
익숙한 얼굴이었습니다. 잊을 수 없는 전설 같은 이야기 속 주인공이었죠. 걸프전 참전 영웅. 동료를 구하기 위해 스스로 적진으로 들어갔던 사람. 총상을 입고도 전우들을 이끌고 탈출했던 그 사람. 하지만 전쟁 이후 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었어요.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한동안 입에 올렸지만 시간이 지나며 하나둘씩 잊어갔습니다. 그는 그렇게 세상에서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공원에서 정신이상자로 오해받은 노숙자 같은 노인이 바로 그 박진수 상사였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엘에이 지역 방송국들은 긴급 특집을 편성했고 에스엔에스에는 그의 이름이 연이어 올라왔습니다. 그는 왜 그토록 조용히 살고 있었을까? 우린 왜 그를 잊고 있었을까? 누군가는 분노했고 누군가는 부끄러워했습니다. 몇 시간 후 오하이오주에 살고 있던 브루스 해링턴 중사에게도 영상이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영상 속 노인을 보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태석이 형 살아있었어?
그는 당장 엘에이로 향하는 비행기를 예약했어요. 비행기 안에서 브루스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형, 우린 정말 미안했어요. 당신이 그렇게 고통받는 동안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죠. 다음 날 오전 엘에이 공항에 도착한 브루스는 짧은 숨을 몰아쉬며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박진수의 벤치에는 수많은 꽃과 편지가 놓여 있었어요. 어떤 이는 국기를, 어떤 이는 참전 당시의 사진을 놓고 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박진수가 조용히 벤치로 걸어왔습니다. 기자들과 시민들이 순간 웅성였지만 그는 말없이 그 벤치에 앉았습니다. 얼굴은 여전히 지쳐 있었고 발걸음은 느렸습니다. 하지만 눈빛만큼은 삼십 년 전과 다르지 않았어요. 그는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그의 앞에 다가왔습니다. 은발의 중년 남성. 군복 상의 자켓을 단정하게 걸친 모습. 그는 떨리는 손으로 박진수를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박 상사.
그는 천천히 눈을 떴고 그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도 잊지 못할 얼굴이었어요. 브루스 해링턴 중사였습니다. 둘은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긴 세월을 건너온 포옹은 짧았지만 모든 것을 말해주었죠. 그리고 이내 그들의 앞에 기자들이 다가왔습니다. 마이크가 들이밀어졌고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하지만 진수는 짧게 말했습니다.
조용히 하고 싶습니다. 전 그저 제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브루스가 대신 말했어요.
그는 우리 모두의 영웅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습니다.
그날 저녁 엘에이 시청에서는 긴급히 작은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시장과 참전 군인들 그리고 수많은 시민들이 모여 걸프전 참전 용사들을 기렸습니다. 작은 무대 위에 박진수가 올라섰고 국방부에서 보낸 장교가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그는 훈장을 받아들며 잠시 그것을 바라보다 브루스에게 건넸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받았어요. 그날 살아 돌아왔다는 것으로도.
브루스는 울컥한 채 말없이 그것을 받아들었죠. 그날 밤 그는 다시 벤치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영웅이라 불렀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을 작은 사람이라 여겼습니다. 수많은 찬사와 명예가 쏟아졌지만 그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벤치 옆에는 이제 작은 동판이 세워졌습니다. 박진수 상사 걸프전 참전용사. 이 자리는 그의 안식처입니다.
사람들은 매일같이 찾아와 앉아보았고 그 자리는 더 이상 혼자의 것이 아니었어요.
할아버지 괜찮아요.
박진수는 멍한 눈으로 소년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괜찮단다.
소년은 눈을 깜빡이며 웃었습니다.
할아버지 눈 감고 무서운 얼굴 하고 있었어요. 꿈 꿨어요.
진수는 피식 웃었습니다.
응, 좀 무서운 꿈이었어.
소년은 벤치에 앉았습니다.
저도 가끔 무서운 꿈 꿔요. 아빠가 전쟁 나가셨을 때요. 그래서 엄마가 매일 울었어요.
박진수는 놀란 눈으로 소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빠가 군인이셨어?
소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네. 지금은 돌아오셨어요. 다리가 조금 다쳤지만 집에 같이 있어요.
진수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무거운 마음에 한 줄기 바람이 스며든 듯한 기분이었죠. 소년은 가방을 열어 바나나 하나를 꺼내더니 조심스럽게 건넸습니다.
이거 드세요. 할아버지 배고파 보여요.
진수는 손을 뻗다 멈칫했습니다. 그리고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구나.
소년은 씩 웃더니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어머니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저 멀리서 지켜보던 젊은 여성은 아들을 안으며 박진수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진수는 조용히 바나나 껍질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한 입 작게 베어 물었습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단맛. 그는 오랜만에 지금 이곳의 맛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전쟁도 고통도 경찰의 경계도 아닌 단순한 하루의 단맛이었죠. 그는 조용히 벤치에 등을 기댔습니다. 눈은 여전히 멀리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 눈동자엔 처음으로 작은 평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